굉장히 흔해진 아토피. 많이 아는 것 같지만 또 그만큼 오해하고 있는 부분도 많은 것 같은데요. 오늘은 아토피 피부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토피 피부염에 대해서 준비하셨다고요?
네, 아토피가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글쎄요. 어떤 뜻이죠?
네, 아토피란 무엇인지 잘 모르겠다는 그리스어에서 기원된 단어입니다. 아토피 피부염은 과거에 그 원인이 잘 밝혀지지 않아 아토피라고 이름 붙여지게 되었고요. 생후 2개월에서 2살 사이에 발생하는 유아기 아토피와 영아 이후에 발생하는 소아기 아토피로 나눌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저도 얼마 전에 돌도 되지 않은 아기가 아토피로 심하게 고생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정말 세상에서 가장 깨끗하고 여린 아기한테 왜 이런 아토피가 생기는 걸까요?
흔히 태열로 시작하여 이것을 잘 관리해주지 않았을 경우에 아토피로 진행되는 양상을 보인다고 합니다. 정확한 원인은 소아청소년과 윤혜성 교수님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토피의 원인은 유전적인 소인과 환경적인 요인이 합해서 되는데, 이 유전적으로 피부층이, 피부 장벽이 약한 아이들에서 생깁니다.
태열과 아토피는 같은 질환인가요? 아닌가요?
거의 같은 질환이죠. 그러니까 태열은 아토피의 시초라고 볼 수 있어요.
아, 그렇군요. 그럼 1살 미만의 영아인 경우엔 모유나 분유를 먹이잖아요. 모유를 먹이느냐와 분유를 먹이느냐에 대한 차이가 있을까요?
아기에게 최상의 면역을 위한 음식은 당연히 모유겠지요. 그러나 부득이 모유를 먹이지 못하고 분유를 먹이시는 엄마들이 참 많이 있는데요. 이 분유 속에는 아토피나 알러지 질환을 유발할 수 있는 물질들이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정말 모유보다 더 좋은 건 없겠지요? 이렇게 아토피 질환이 발생되면 증상은 주로 어떻게 발생되나요?
아토피 질환이 발생될 때 나타나는 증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토피 피부염의 증상은 대표적으로 피부의 발진과 또 그게 많이 가려운 거죠. 가렵지 않은 질환은 아토피라고 볼 수가 거의 없겠습니다. 우리가 피부의 발진을 봐도 이게 아토피인지 아닌지를 대개 알 수가 있고요. 또 아이들이 아토피는 한번 본 사람들은 대개 알 수 있을 정도로 많이 가려워하고 피부 발진이 연령층에 따라서 다르게 나타납니다. 아이들은 아주 애기들은 얼굴 부위하고 이마, 머리에 주로 많이 나타나고, 이제 점점 커가면서 이렇게 접치는 부위에, 그러니까 오금이라든가 이런 팔이 접치는 부위, 다리가 접치는 부위에 주로 많이 생기는 경향을 보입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증상들이 나타나는군요. 정말 어린아이들이 감당하기 어려운 질병인데요.
반드시 치료를 잘 해야겠죠. 치료법에 대해서 우리 병원 아토피센터 최지훈 선생님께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토피 피부염 자체를 꾸준히 관리하기 위해서는 깨끗한 목욕과 보습이 필수적입니다. 일반인에 비해서 피부 표면에 상재하고 있는 포도상구균이라는 세균이 90% 정도 훨씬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차적인 세균 감염도 잘 일어나고요. 또한 아토피 피부염은 피부에 염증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피부 자체가 피부 장벽이 많이 파괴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피부 장벽으로, 파괴된 피부 장벽으로 균도 많이 들어가게 되고요. 그래서 2차적인 세균 감염도 잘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아토피 피부염을 가지고 있는 아이는 훨씬 더 잘 씻겨줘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비누 목욕을 한 다음에는 보습제를 물기가 아직 촉촉한 상태에서 바로 발라줘가지고 보습력을 항상 유지시켜주는 게 매우 중요하고요. 크게 이제 바르는 외용제와 먹는 그 오랄 제제를 들 수가 있는데요. 바르는 외용제는 옛날부터 이제 전통적으로 스테로이드 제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스테로이드가 좋게 쓰면은 매우 좋은 약이지만 잘못 쓰면은 매우 위험한 칼이 되기 때문에 항상 의사의 조언을 구해서 의사의 처방대로 스테로이드를 적절하게 사용해야 되고, 요즘에는 스테로이드 말고도 스테로이드 성분이 포함되지 않은 다른 연고들도 좋은 연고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꼭 의사의 지시에 따라 사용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먹는 약으로는 이제 가려움증을 완화시켜주는 항히스타민제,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 2차적인 몸에 피부 감염이 있을 때 항생제 사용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심할 경우에는 정신과적인 진료도 같이 필요하다고 보고요. 그렇게 되는 걸 막기 위해서라도 제대로 된 관리와 치료가 꼭 필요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아토피 치료를 받아도 남아있는 흉터 때문에 다른 아이들로부터 따돌림을 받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걸 지켜보는 엄마의 심정은 또 얼마나 고통스러울까요?
이런 경험을 할수록 아이는 점점 자신감을 상실해서 내성적인 성격으로 변하거나 심하면 대인 기피증까지 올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이유 말고도 꼭 치료를 해야 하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아토피를 가지고 있는 엄마들은 아토피 피부라는 병이 장기적인 병이라는 걸 생각을 하고, 또 이런 피부염을 가진 아이들은 건강한 아이들에 비해서 밤에 가려워서 잠을 잘 못 자고 애가 좀 더 신경질적이 될 수가 있고, 또 잠을 잘 못 자게 되니까 또는 외형적으로 나쁘니까 애가 폐쇄적이 될 수도 있고 애가 사회생활 하는데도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또 학습에도 지장이 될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부모님이 아주 장기적으로 관리를 해야 되고, 아토피 피부염은 장기 질환이니까 장기적인 치료 계획을 세우고 매일매일 증상일기, 음식일기, 이런 육아일기 쓰듯이 애기를 관리해 줘야 됩니다. 그리고 굉장히 많이 애한테 용기를 주기 위해서 많이 더 사랑해 줘야 되고 그런 것들이 필요하겠습니다.
치료를 꼭 해야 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래도 아이의 고통을 덜어주는 것이 최우선의 이유가 되겠지요.
맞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은 아이들의 음식 섭취에도 신경을 쓰셔야 할 것 같은데요. 아토피로 진단받은 아이들이 피해야 할 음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정한 음식을 피하는 것은 아니고 그 아이에게 잘 맞지 않고 자극이 되는 그런 음식을 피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새는 이렇게 강알레르기 식품이라고 할 수 있는 예를 들어서 땅콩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되게 좀 조심해야 되겠고, 어떤 경우에는 음식 자체보다는 그 음식 첨가물이라든가 또는 우리가 포장식품이라든가 조작식품을 많이 먹게 되는데, 그런 오랫동안 보관하기 위해서 저장식품 그런 것들이 과민 반응을 일으키는 경향이 더 많습니다.
아, 그런 음식들은 피해야 되겠군요. 그리고 아토피에 걸리면 피부에 직접 연고를 많이 바르잖아요. 그 연고는 장기간 사용해도 피부에 괜찮을까요?
아토피 치료에는 주로 스테로이드 연고를 오랫동안 많이 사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이 스테로이드 연고를 사용할 때 피부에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물론 스테로이드라는 약은 굉장히 좋은 약이기도 하고 부작용도 많은 약인데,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스테로이드를 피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근데 스테로이드는 우리가 적합하게 적당한 부위에 사용하면 굉장히 명약이고, 그거를 남용하면은 부작용을 초래할 수가 있게 됐는데요. 이렇게 장기적으로 복용하는 것은 반드시 전문가하고 상의해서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나아지겠지 하다가 병을 키우지 마시고 꾸준한 관리와 치료로 깨끗한 피부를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네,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소아 유아의 아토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철저한 관리와 치료로 아토피도 충분히 완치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항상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건강지킴이 kangnametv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